자동으로 나올 수 있도록 공부합시다. Be satisfied with, be shocked at, be surprised at, be amazed at, be astonished at, be delighted at 또는 with, be surprised, be pleased at with, be amused at을 주로 씁니다. 실망하다는 be disappointed at, in, with, be interested in, be worried about, be concerned about, be scared of, be frightened of, be excited about, be excited at. 여기 제일 중요. A라는 제품이라고 했어. 이 A라는 제품이 B라는 원료를 사용해서 A가 B로 만들어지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럴 때 A, B, be made of B를 쓰면 B라는 원료가 눈에 보이는 그냥 물리적 변화만 일어났을 때는 be made of를 씁니다. 알겠어요? 책상이 나무로 만들어져 있다든가 이럴 때 나무가 그대로 보이죠? 그러나 A, be made from B를 쓰게 되면 B라는 원료가 눈에 식별되지 않는다 이 말은 제품 속에 들어가 버려 보이지 않는다 이 말이야. 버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제품 속에 들어가 버려 가지고 안 보인다 이 말이야. 포도주는 포도로 만들어지긴 하지만 포도가 떠다니진 않죠? 그와 같을 때는 wine is made of 이렇게 안 쓰고 wine is made from grapes. 봅시다. 수세기 전에 동전들은, 잘 생각해봐. 동전들은 금이나 은이라는 원료로 만들어졌죠? 그러면 금이나 은이 그대로 동전에 보이죠? 불러. 시제 과거. Were made of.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셔츠는 면으로 만들어졌다 할 때 면화가 떠다닙니까?
아니죠. 그 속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제품이 바뀌었죠. 제품 속에 들어가가지고 화학적 변화로 바뀌었죠. 그럴 때는 be made from을 써야 되니까 that shirt is made from cotton, so it will shrink a little in the laundry. 빨래에서 약간 오그라들 것이다 이 말이에요. Be covered with나 in을 씁니다. Be surrounded with, be crowded with, be filled with예요. 이게 be full of입니다. 수동태는 아니지만 be full of나 be filled with는 같은 말이고. 진단받다 be diagnosed with, be married with일까요? to일까요? To를 씁니다. 이거 조심하고. 약혼하다 할 때도 be engaged with일까요? To일까요? To입니다. 주의해줘. Be engaged에서는 be engaged in도 있어요. 이 in은 뭐뭐에 연루되다, 연루되다, 관여되다, 관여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됐죠? 요게 매우 중요합니다. 에게, 누구에게 알려지면 be known to 사람이죠. 사람에게 알려지니까. 근데 뭐로 유명하다, 뭐 때문에 유명하다는 be known for 다음에 이유가 나옵니다. 이유나 원인이 나오죠. 뭐 때문에 유명하다. 그 다음에 뭐에 의해서 알려지다 아니면 뭐를 보면 안다는 be known by 다음에 그 사람을 보면 안다. 판단의 근거나 어떤 척도가 나옵니다. 이거에 의해서 알려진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로서 알려지다는 be known as죠. As 다음에는 자격이나 어떤 신분이라든가 또는 별칭, 또 다른 이름으로 알려집니다. 라고 사용할 때 씁니다. 그 다음에 A를 B라고 부르다는 이렇게 씁니다. Refer to A as B가 능동태예요. 그런데 이 refer to의 A를 앞으로 빼면 A가 B라고 불리죠? 불러. A, B refer 할 때 이음절에 강세에 가면 R을 하나, 마지막 자음을 하나 더 써줍니다. Be referred to as B 해가지고 이게 붙어 있어요. 밑줄. Be referred to as, 이 as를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A를 B로 여기다 regard, regard, think of, think of, look upon, look upon A as B. As를 반드시 써줘야 돼요. A를 B로 여기다. 그러면 여기서 A가 목적어니까 A를 주어로 빼. 그러면 A가 여겨집니다. 불러 A be regarded as B. 이제 think of로 하면 be thought of, be thought of as B. Look upon을 이용하면 be looked upon as B 이렇게 쓰죠. 이때도 밑줄 be regarded as, be thought of as, be looked upon as 할 때 as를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뭐로 구성되다는 be composed, be composed of를 씁니다. Be comprised, be comprised of, be made up, be made up of 이렇게 쓰죠. 하지만 consist 있잖아, 이거 consist of는 자동사라고 써요. 자동사, 사전에 자동사로만 쓰입니다. 그래서 수동태인 잘못하다가 이렇게 쓴다 이 말이야. Be consisted of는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이 말이야. 이거 주의해 주기 바란다. Consist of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된다. 목적 없으니까. 그 다음에 name이라고 써요. Name A after B라고 쓰세요. 본따서라고 써요. B를 본따서, B를 본따서 A를 이름 짓다. 이게 능동태인데 A가 앞으로 나가면 A, be named after B가 됩니다. 그러면 본따 이름 지어지다가 되는 거야. For를 쓰기도 한다. 이렇게 써요. Be named for를 쓰기도 합니다. 본따서 모방의 전치사입니다. 모방의 전치사. 그 다음에 나는 뭐 소나기를 만났습니다. 이 표현이 잘 나오는데 이렇게 씁니다. Be Caught in, be caught in 하고 그 다음에 1회, 2회 셀 수 있기 때문에 a를 붙입니다. 그래서 a 다음에 뭐 강우 현상을 비라든가 샤워, 샤워가 뭐냐? 소나기라든가 이런 거 앞에 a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 rain, a shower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이건 1회, 2회로 강우를 셀 수 있을 경우에 쓰는 거야. 한 차례, 두 차례 이럴 때. 내 이웃은 내 이웃 주변이야, 동네야. 그러니까 내 동네는 많은 중국 식당으로 유명하다. Be known for를 써야죠. Be known for 뭐로 유명하다. 그녀의 이름이 우리에게 꽤 fairly, 꽤 상당히 잘 알려져 있다. 뭐야? 우리에게 뭐야? To. A man is known blank the company he keeps. 한 사람은 그가 사귀는 company는 친구란 뜻입니다. 그가 사귀는 친구에 의해 알려진다. 뭐예요? By죠. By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판단의 근거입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판단의 근거예요. 나는 도중에 그 다음에 물은 산소와 수소로 구성되어 있다. Be composed of입니다. 하지만 이거 된다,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쓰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겠어? Consist of 이렇게 써야 됩니다. 나는 도중에 소나기를 한 차례 만난 거죠? 불러보면 I was caught in a를 붙인다면 강우현상 한 차례 두 차례에 이 강우현상 앞에는 a를 붙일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shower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Do you know how long Jane has been ill? 제인이 얼마나 오랫동안 아팠는지 아느냐 했는데 여기가 현재 완료. 우리 배웠죠? 현재 완료의 계속 용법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 그 아픈 상태가 계속되었냐 아냐? 했더니 그녀는 약 5개월 전에 암을 진단받았어. 그런데 5개월 전이면 명백한 과거니까 과거 수동태로 써야 됩니다. 불러주세요. She was diagnosed 전치사 with 암, cancer입니다. With cancer about 5 months ago. 됐죠?